어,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에스라서의 말씀 이렇게 쭉 봤는데 에스라서의 말씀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 그렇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가운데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고레스의 영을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그에게 감동을 주셔서 이방의 왕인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는 그 결정을 내린 거죠. 그가 대단히 착해서 아, 이스라엘 사람들 너무 불쌍해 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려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영의 감동이 되어서 칙령을 내렸을 때에 반응을 보인 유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 많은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특별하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몇몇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된 거예요. 포로로 잡혀갔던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성령의 감동, 즉 영이 성령에 의해서 감동된 그 사람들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자들이 어떠한 일을 합니까? 성전을 재건을 하고 유월절 절기를 지켜요. 우리가 에스라서를 볼 때도 그랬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도 이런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없어서 성전을 건축한 겁니까? 하나님이 살 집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없어서 유월절 절기라는 것을 저들에게 가르치고 지켜라고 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거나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것은 특별한 선택을 받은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축복. 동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은혜를 받을 것 같지만, 똑같이 하나님의 일을 할 것 같지만, 여러분 미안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특별한 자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 받는 겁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도 재건하고 유월절 절기도 지켜요. 이것이 그들의 삶에서 실제가 되도록 하시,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에스라 선지자를 예루살렘에 돌려보냅니다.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를 예루살렘에 돌려보내며 그들이 성전 재건하는 것이나 또 어떠한 유월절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진실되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한 에스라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죠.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그래, 우리가 특별하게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예배당도 짓고 예배도 드리고 하는 존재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면 좋은데, 우리 인생의 약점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은혜를 망각하는 거예요. 좀 살만해지니까, 좀 넉넉해지니까, 좀 편안해지니까, 종살이, 노예살이, 포로살이 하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래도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는 황량한 땅이었지만 일구고 개간도 하고 좀 이제 집도 짓고 성전도 짓고 예배도 드리고 하니까 살만해지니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려요. 그러면서 저들이 행했던 죄가 뭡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죄, 즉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죄악을 그들이 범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반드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은 누구에게 속하든지 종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의의 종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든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든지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런 은혜를 경험했던 저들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가증한 죄, 그것도 그것도 이스라엘의 지도자라고 하는 그들이 으뜸이라는 단어를 썼죠. 죄의 으뜸이 돼버려요. 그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러한 상황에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합니다. 에스라서 말씀을 볼 때도 이야기했지만 지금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것이 어쩌면 지도자의 눈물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지도자가 자신의 죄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것. 교회 공동체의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눈물을 흘리는 것. 또한 국가 지도자들이 국가의 이러한 문제 문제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는 것. 가정의 가장이 우리의 가정을 올바르게 세워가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는 눈물을 흘리는 것. 이것이 지금 이 시대 말에 꼭 필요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에스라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합니다. 진실되게 회개한 것이죠. 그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에스라를 돕는 자들이 처처에서 일어나죠. 그렇게 통회 자복함이 머리에서나 가슴에서 머물지 않고 실질적으로 그들의 삶에서 결단으로 나타나 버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회 자복함에 있어서의 그 결단, 즉 돌이킴은 말로 할 수 없는 고통이 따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돌이키려 할 때, 회개할 때에는, 결단할 때는, 그것을 잘라내버릴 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라의 회개함에 동참하고 결단할 때 실질적으로 그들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비록 이방 여인이지만 한 몸이라고 여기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아내를 내쫓아버려야 됩니다. 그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들을 내쫓아버려야 돼요. 여러분, 이게 쉽습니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결단하는 것은요, 정말 한쪽 팔을 잘라내는 것과 같이, 한쪽 다리를 잘라내는 것과 같이, 한쪽 눈을 빼내는 것과 같이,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두 다리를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한 다리를 가지고 천국 가는 것이 낫다고 그랬어요. 두 눈을 가지고 범죄하고 천국 가지 못하는 것보다 한 눈만 가지고 천국 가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만큼 우리가 결단함에 있어서는 이런 엄청난 고통이 따릅니다. 그런데 우리 에스라서 말씀 묵상할 때 같이 이야기 나눴죠. 우리가 이렇게 회개하고 그 회개에 따른 결단을 할 때 우리 인간이 당하는 그 고통과 그 고난, 그 아픔 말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결단과 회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들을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당하신 그 고통, 하나님이 겪으셔야지만이 될 그 아픔, 우리는 상상도 못해요. 상상도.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신 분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으셔요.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그분이 유대 땅 베들레헴이라는 그 작은 동네에서 사역을 하셔요. 그리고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십자가에서 친히 죽임을 당하셔요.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신 그분이 당하는 그 고통과 고난은 우리는 상상도 못합니다. 상상도 못해요. 그래서 작은 죄 하나라도 우리가 짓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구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우리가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에스라서의 전체적인 내용을, 주제를 한 문장처럼 이야기를 해보면 성전 재건입니다. 성전 재건.
눈에 보이는 외적인 성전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전으로 지어져 가도록 하기 위해서 모형적인, 외형적인 성전 재건의 모습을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했고, 오늘부터 우리가 보게 될 에베소서의 말씀은 그렇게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으로서 지어져 가야 될 우리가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훈해 주십니다. 성전 재건을 해야 됨에 있어서 하나님은 먼저 이 일을 하셨습니다. 에스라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권적으로 건지셨다 그랬죠. 에베, 그 에스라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인생들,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성전을 재건함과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성전으로 지어져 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도 이 이야기를 하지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녀가 되고 기업이 되고 성전으로 지어져 갈 수 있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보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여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 성령 동일하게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자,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순응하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고 또한 그분의 명령에 순종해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에베소서 일 장에서는 이 단어를 반복적으로 쓰면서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예정하심. 하나님의 예정하심, 성령의 역사하심에 의해서 우리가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오 절에 분명히 말씀하죠. 우리가 그리스도인 된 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예정하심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예정하셨다, 예정이라는 단어는 소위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숙명론이 아닙니다. 야, 운명은 정해져 있어. 그러니 네가 뭐 한다고 해도 또 너가 뭐 하지 않아도 그렇게 되게 되어 있어. 이러한 예정이 아닙니다. 여기서 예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미리 계획하셨다라는 거예요. 미리 계획하셨다. 여러분, 미리 계획하셨다라는 것하고 숙명론적으로 정해졌다라고 하는 것은 다릅니다. 계획한 것은 어때요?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이미 정해놓은 것은 반드시 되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개개인에 대해서 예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계획하심 속에 우리 인생이 어떻게 반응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그 계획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이루어지지 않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정한다, 예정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미리 계획하심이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정하심은 오늘 여러분 성경 우리가 읽은 부분을 한번 보죠. 에베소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예정하심은 이렇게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하나님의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으로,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예정하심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들에게 알려주셔요. 그 예정하심의 은혜들을 그렇게 알려주십니다. 어떤 사람을 입술을 통해서 알려주시기도 하고 또 자연 만물을 통해서 알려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되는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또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예정하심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기 위한 것으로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에게 이루어진 예정이다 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자연 만물이 통일되게 하시기 위한, 즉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도록 하시기 위함이 우리 인생의 예정 가운데 있었고 그것을 오늘 우리는 지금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정하심 속에 표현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러므로 하나님의 예정하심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하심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가운데 그 예정하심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짧은 본문 속에서 이 예정이라는 단어와 비슷한 단어들을 몇 차례 반복해서 씁니다. 사 절에 보면 창세 전에, 창세 전에. 그리고 오 절에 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 또 육 절에 보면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또 구 절에 그 뜻의 비밀, 그리고 구 절 말미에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고 십일 절에 모든 일을 그의 뜻대, 뜻의 결정대로, 그리고 십일 절 말미에 예정을 입어, 이런 단어들을 반복적으로 쓰면서 이 예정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하심, 주권 가운데 예정하심을 입어 하나님의 백성 자녀가 되고 기업이 되었기 때문에 기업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태도는 지양해야 됩니다. 지양. 멀리해야 돼요. 왜? 의문을 가지고, 왜? 가지고 의문, 의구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의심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째서? 라는 이러한 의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거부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흔히 정치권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쓰고 일반적으로도 요즘에 이제 그게 그냥 고유 명사처럼 돼버렸어요. 내로남불. 이런 단어가 그냥 아예 만들어져 버렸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당연한 것이고 저 사람의 행실을 보면 어찌 저 사람이 구원받았을까? 어떻게 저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이야기하지? 라고 우리가 판단하고 정죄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주관하심 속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처럼 그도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주관하심, 예정하심 속에 그가 구원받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왜, 어째서 라는 의문부호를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과 역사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기가 쉽죠. 그러면서 또 하나는 뭡니까? 왜, 어째서 뿐만이 아니라 한 가지는 당연하지 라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당연하지 라고 하면서 어떻습니까? 구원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마치 어떤 명예나 권력이나 힘을 가진 것과 같이 그렇게 교만한 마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들이기가 쉬워요. 결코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예정하심 속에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뭔 이야기를 합니까? 구원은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선물이다. 그러니 누구든지 자랑할 수 없다 라고 명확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구원받은 것을 가지고 왜, 어째서, 당연하지 라는 그런 말을 붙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저 누구든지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정하심을 입은 자들은 예정하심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가운데 구원받은 자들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한 자들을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신령한 복을 받은 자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가운데 예정하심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신령한 복은 단순히 땅에 속한 것, 또 육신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하늘에 있는 것, 영적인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 기업이 되게 하심은 그 우리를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봐봅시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예정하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예정하심을 입은 자들은 입은 자들은 결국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하여. 그러니까 신령한 복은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은 하나님 아버지와 같이 우리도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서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내는 것이 신령한 복을 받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신령한 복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우리 인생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신령한 복, 즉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하심 가운데 예정하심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고 백성이고 기업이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는 것은 앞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성령의 인치심, 성령에 의해서 우리가 그렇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아냐는 거죠. 어떻게 하냐? 두 가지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적인 확신이에요. 우리 내, 내적인 확신. 두 번째는 외적인 증거입니다. 외적인 증거예요. 이 내적인 확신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죠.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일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진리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내적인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살아가도록 하실 때에 우리 안에서 그 말씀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어 라는 그 확신을 갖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외적인 증거예요. 이 외적인 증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속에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외적인 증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성령에 의해서 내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한 이 내적인 확신을 외적인 증거로 나타내 보여야 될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데, 성령에 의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외적인 증거를 나타내 보이느냐? 바울이 에베소서를 쓰면서 어쩌면 인사말 빼고 첫 마디로 이야기한 문구가 뭡니까? 일 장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이 찬송하리로다라는 이 이야기는 지금 앞으로 계속 사 절, 오 절, 육 절 쭉 풀어나갈 내용, 어쩌면 에베소서 전체의 내용의 핵심입니다. 서신서의 핵심이 바로 어쩌면 이거예요. 에베소서의 서신서의 핵심.
찬송하는가? 뭐에 대해서 찬양하느냐? 무엇을 찬양하느냐? 왜 찬양하느냐? 라고 다 질문할 수 있겠지만 이러하기 때문에 찬양해야 되고 이러이러해서 찬양해야 되고 이런 것이기 때문에 찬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서신서를 쓰면서 첫 마디로 지금 이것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자들이여. 모든 신령한 복은 이것이기 때문에 찬양해야 된다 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예정하심 가운데 이런 신령한 복을 받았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이것이 엄청난 축복이에요. 그런데 이 축복과 함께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찬양이에요. 찬양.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것, 이것은 구원받은 자들, 예정하심을 입은 자들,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자들, 이 보여야 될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찬송하리로다 라는 이 문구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의 내용, 찬송의 내용은 신령한 복 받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되고 자녀되고 기업된 것, 그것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것을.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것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리고 신령한 복을 받은 자들이 해야 될 이 책임, 찬양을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육 절, 신령한 복을 주심은 우리에게 거저주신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또 십이 절, 신령한 복 주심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 또 십사 절, 신령한 복을 주심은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다. 여러분, 육 절 말씀과 십이 절 말씀과 십사 절 말씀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단어가 뭡니까? 네? 공통으로 들어가는 단어가 뭐예요? 몇몇 단어가 있습니까? 영광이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셔서 우리가 찬양해야 될 그 핵심은, 사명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예요. 영광. 그래서 노래 잘한 사람만 찬양하는 게 아니고요. 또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예정하심 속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기업이 된 저와 여러분은 누구든지 누구든지 신령한 복, 즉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러한 마땅한 사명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칠 절 말씀 봐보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그러므로 우리는 삼 절과 같이 찬송하리로다 하는 그 명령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것보다 더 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의 제목은 없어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임을 당하신 것과 같은 은혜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 삶의 면면을 보면 여전히 부족하고 또 여전히 흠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 연약하고 흠 있는 모습 그 상태에서 좌절하고 낙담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오늘 본문의 표현처럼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와 왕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야 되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고, 여전히 거룩하지도 못하고 흠도 많은 그런 인생이지만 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가까이 나가야 하는 그런 존재인 줄로 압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러한 약속의 말씀, 신령한 복을 주심의 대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더 큰 은혜와 힘과 위로와 능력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귀하고 복된 은혜를 누리시고 또 찬양해야 된다는 이 마땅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